자, 현재 이 인제 스피디움의 코스를 보고 계시고요. 그 앞에는 금호 에스엘엠의 이창욱과 원레이싱의 최광빈 선수가 기다리고 있고요.
자, 뭐 스타트를 하고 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, 좀 치열한 레이스가 펼쳐지지 않을까.
네.
지금 시즌 이제 어, 후반부로 들어섰거든요.
일단 올해 프론트 로우, 어, 피투 그리, 그리드에서 어, 처음으로 올 시즌 출발을 또 하게 되었고, 또 굉장히 또 쾌조의 어, 스타트였기 때문에 어, 팀원들의 사기나 분위기가 굉장히 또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 기대에 어, 좀 부응을 하고 싶었고,
금호 에스엘엠 팀 중간에 끼어 있단 말이에요. 물론 뭐 서한 지피도 있고요. 자, 이, 소, 이 속에서 최광빈 선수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.
그래서 스타트도 어, 아무래도 매부레이스다 보니까 어, 기존의 스프린트 때보다 조금 긴장을 좀 덜 하고 사실 좀 힘을 조금 빼고 막 이렇게 무리하지 않는 스타트를 올 시즌 계속 해왔었는데, 아, 오랜만에 또 프론트 로우에 서니까 또 마음 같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예전 스프린트 레이스 때처럼 좀 굉장히 또 긴박한 긴장감 속에서 좀 신경을 많이 썼던 스타트였고,
삼 년 만에 인제 주간 경기 올데이 슈퍼레이스, 그리고 경기 시작했습니다. 육 라운드 이제 출발합니다.
어, 일 번 코너에 들어갈 때까지 거의 나란히 갔던 걸로 이제 제가 기억이 나는데, 이제 일 번 코너를 내려가면서 이제 노동기 선수가 그래도 우 코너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자리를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고, 그래서 보내주고 이제 뒤로 붙어야겠다라는 이제 마음으로 브레이크를 조금 뗐던 게 좀 가장 아쉬웠던 순간이지 않았나. 그때 그 바로 뒤에 있던 정의철 선수의 또 후방에서의 컨택으로 인해서, 어, 스핀을 또 하게 되었고, 어쩌면 그때의 순간이, 어, 오늘의 레이스의 전반적인 좀, 어, 방향성을 좀 가져갔었던 그런 모멘트였던 것 같고,
어, 그러나 바로 부딪히는 차량, 네, 정의철 선수.
어, 네, 최광빈, 최광빈, 정의철.
그렇게 돼서 이제 스핀을, 어, 하게 됐는데, 어, 그래도 스핀 이후에 좀 빠르게 복귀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행히 또 시동을 또 꺼지지 않게 클러치를 또 제 타이밍에 잘 밟아서, 하지만 이제 스핀을 하면서 좀 뭐 차량에 좀 트러블의 여파가 좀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, 어, 제가 그 뭐야, 이 레이스 이후에 이 중계 영상을 좀 보면서 이제, 어, 이런 여러 이제 중계 해설진들의 이제 멘트들을 또 자리 얘기들은 또 신경 써서 보잖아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조금 불쾌했었던 어, 멘트들이 좀 있는데,
아, 최광빈 선수는 이 충돌이 좀 잦은 스타일인데 이번에도 시작하자마자 나왔어요.
그렇죠.
사실 어쩌면은 저는 이제 피해를 본 이제 피해자 입장이고, 물론 뭐 그 이제 레이스 상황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지만 해설을 할 때는 굉장히 좀 중립적으로 좀 잘 해야 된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어, 한 줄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렇게 트러블 메이커가 아닙니다.
아, 이렇게 되면 최광빈 선수가 예선 이 위로 이 번 그리드로 출발했는데 좀 많이 뒤로 밀리게 되겠고요.
어, 그 이후에 이제 빠르게 복귀를 또 하고 나서, 아, 그거 있었죠. 저희 teammate 또 임민진 선수가 어, 굉장히 또 빠르게 좀 본인의 브레이킹 락을 좀 감수하면서 어, 이렇게 자리를 좀 빨리 어, 비켜주는 그런 모멘트가 좀 기억에 남고, 근데 그런 팀워크에 힘입어서 어, 또 장현진 선수의 뒤를 열심히 쫓아갔죠. 그래서 그 이후에 황진우 선수를 추월을 하고 박정준 선수를 추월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, 음, 완벽한 차량 상태가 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스핀을 하면서 굉장히 또 빠른 속도의 스핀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alignment setup이나 하체에서의 어, 셋업 변화가 좀 발생을 해서 어, 섹터 쓰리 이제 헤어핀, 시계탑 헤어핀이라고 하는 이제 코너에서 좀 스핀을 했죠. 스핀을 하면서 이제 타이어의 어, 성능 저하가 좀 급격하게 있었고,
네.
입니다. 어, 혼자!
오! 지금 스스로 미끄러졌어요.
자, 네, 혼자 스핀을 했습니다.
뭐 크게 브레이킹하는 구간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.
자, 조심해. 저, 저기는 브레이킹을 해서 이제 엑셀을 점점 점점 밟고 올라가는 구간인데요.
네.
스핀을 하면서 이제 타이어의 어, 성능 저하가 좀 급격하게 있었고, 그래서 피트 스탑을 좀 빠르게 네, 진행을 했습니다.
아, 지금 원레이싱 최광빈 선수도 피트로 들어왔어요.
자, 원레이싱에서 좀 빨리 어, 피트 스탑을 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.
네. 언더커트를 사용하고 있는 원레이싱.
자, 지금 타이어를 하나씩 준비하고 있는데요.
어, 다, 피트 스탑은 크게 문제가 없었죠. 피트 스탑은 호흡이 잘 맞았던 것 같고, 저는 이제 피트 스탑 하기 전에 감독님께 어, 타이어 두 번만, 두 번만, 어, 리어 타이어 두 번만 교체를 하겠습니다 라고 어, 전달을 드렸고, 그렇게 저는 급유와 어, 리어 타이어 두 번만 교체를 하고 다시 이제 코스에 진입을 했습니다.
어, 어쩌면 사실 또 피투에서 출발을 했는데 좀 힘이 빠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힘이 어, 좀 사실 빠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집중력을 좀 잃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, 정말 한 랩 한 랩 이전 랩 타임과 정말 동일하게 작성을 하려고 많이, 어, 노력을 했고, 그 결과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, 어, checker flag를 받고 나서 감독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게, 어, 그래도 피 나인, 어, 포인트 피니시는, 어, 할 수가 있었다. 아마 요, 요맘때였죠. 아, 요즘, 네, 아마 이 시기부터 좀 페이스가 굉장히 또 올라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팬분들께서도 좀 그런 걸 기대를 해주셨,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을에 뭐 남자 이렇게 쭉 불러주시는데, 아, 아쉽네요. 네, 육 라운드, 어, 아쉽게 스킵하고, 어, 남은 영암과 용인 더블 라운드에서는, 어, podium 정상에 그래도 한 번쯤 개인 팀으로서 좀 설 수 있는 그런, 음, 즐거운 레이스, 어, 보여드릴 수 있도록, 어, 달려보겠습니다.